정관용라이브 이번 순서는 집중 인터뷰입니다. 어제 이 전병헌 민주당 원내대표와 도시락 회동을 하신 분, 정의당의 심상정 원내대표. 어제 이제 야권 연대 방안을 논의하셨다고 하는데요. 오늘 스튜디오에 모시고 각종 정국 현안에 대한 입장을 차근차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상정 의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늘 뉴스가 굉장히 많은 날입니다.
아, 그러네요. <laughs> 네.
오전에 채동욱 총장 사퇴. 우선 채동욱 총장 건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기본적으로.
저희는 뭐 채동욱 검찰총장 건은 해임 공작이다.
해임.
아, 그리고 청와대발 찍어내기다. 이렇게 규정을 한 바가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사월 달에 채동욱 총장이 취임하면서 어, 전두환 그 저 횡령, 아, 전, 전두환 그 환수금 어, 잘 처리를 했고 또 원세훈 전 국정원장이나 김용판 전 서울지방청장을 선거법으로 기소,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를 했어요.
환수금 문제. 예.
이렇게 성역 없는 수사를 지휘하면서 어, 국민들에게 그 국민들을 위한 검찰로 새롭게 태어나는 거 아니냐는 기대도 많이 주었습니다.
예, 예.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십여 년 전 그것도 확인되지 않은 사생활을 에, 그 근거로 해서 어, 지금 총장직을 결국은 어, 말하자면 해임시켰는데요. 예, 그런 점에서 어, 뭐 저희 야당들은 이번 그 정기국회 과정에서 어, 채동욱 총장 찍어내기 공작의 실체를 분명히 밝혀야 된다.
예, 예. 음.
아, 그래야 아, 우리나라 대표적인 사정당국인 검찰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바로 세워서 어, 민주주의 근간을 지킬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해임이라는 표현을 쓰신 걸 보면 임명권자가 해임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어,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제 검찰총장이 국민의 기대에 잘 하고 있는데 에, 박근혜 대통령에게 충성하지 않았다고 해서 어, 해임하는 것은 어, 그동안의 검찰 개혁의 방향과는 상충된, 국민의 뜻과는 상치된 그런 결정이라고 보는 거고요.
임명권자는 박근혜 대통령이고. 예. 예.
어, 뭐 옛날처럼 검찰이 그 검찰총장 한 명 바꾼다고 해서 어, 뭐 정권의 어떤 시녀로서 이렇게 그 되돌아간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대통령께서 크게 오산을 하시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검찰도 이번 기회에 이런 검찰총장 찍어내기에 흔들리지 말고 검찰의 중립성과 독립성을 스스로 견고하게 지켜내기를 바랍니다.
음흠. 예. 그 해임이라는 표현, 그다음에 찍어내기라는 표현 쓰시면서 이번 국회에서 그 실체를 파헤치겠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어떻게 파헤칠 수 있을까요?
어, 우선 이제
국회가 무슨 수사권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
어, 물론이죠.
예.
근데 오늘 그 사퇴 변이나 또는 그 조선일보 소송을 취하하면서 어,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어, 진실은 분명히 밝히겠다는 의지를 표명을 했습니다.
근데 그 유전자 검사는 어, 거론된 그 아이와 엄마가 동의하지 않으면 강제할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예. 글쎄 뭐 그거는 이제 지켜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국회에서는 어, 이제 그 채동욱 검찰총장이 또 유례 없이 검찰 내부에서도 상당히 신뢰를 받는 그런 리더십을 발휘했고, 또 국민들이 그 전, 어, 전두환 추징금을 그 받아낸 것을 굉장히 높이 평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 대목은 박근혜 대통령도 적극적으로 하라고 지시한 대목이니까 거기선 별로 의견 차이가 없었겠죠?
예. 뭐 지시는 뭐 과거 정권도 했죠. 했지만,
아, 근데 특히 박근혜 대통령은 왜 지난 정부에서 그걸 못했느냐 이런 식의 표현까지 쓰면서 어떻게 보면 검찰에 힘을 실어준 셈이죠. 물론 국회에서도 이제 법을 만들어서 개정해 준 것도 하나의 힘이 됐습니다만은, 그러니까 그 대목에서는 대통령하고 채동욱 검찰총장 사이의 견해 차이는 없었을 걸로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결국은 결국은 그러기 때문에 이제 원세훈 전 국, 어, 국정원장과 김용판 전 서울지방청장을 선거법 위반으로 어, 기소했다는 것이 그 이번에 어, 말하자면 찍어내기의 에, 과정에 돌입할 수밖에 없, 어, 그 원인이라고 저희는 그렇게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국민들도 그렇게 의혹을 갖고 있고 야당은 뭐 그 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음흠. 원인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음. 예.
그리고 어, 그 수사가 지금 잘 진행되고 있는데 또 검찰 내부에서도 신뢰가 확고한데 에, 뭐 지금 역대 검찰총장 중에 이렇게 확인되지 않은 사생활을 문제 삼아서 어, 그 총장을 그만두게 한 적은 유사 이래 처음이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런 점을 비추어 볼 때 석연치 않고 또 일부 보도에 따르면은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사전에 내사하고 또 사퇴를 종용했다는 그런 제보도 있는 만큼 이런 점들을 이제 철저히 규명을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점이 과연 국회에서 밝혀지겠느냐 이거죠. 청와대는 지금 전부 그런 적 없다. 어, 언론에 보도된 다음에 정상적 업무로서의 그냥 감찰을 했을 뿐이다. 뭐 계속 이런 입장이거든요.
예, 뭐 여러 가지 그 통화 기록을 포함해서 저희가 어, 자료 제출을 요구할 생각이고요. 최선을 다해봐야죠.
아하.
뭐.
예, 예.
그러나 뭐 이미 국민들 국민정서법으로 어, 그 특히 검찰의 수장이 이런 그 유사 이래 에, 한 번도 없었던 어, 이런 그 어, 사임을 하게 되면서 뭐 의혹은 증폭돼 있고 그 의혹을 규명해야 될 책임이 또 국회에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기대해 보겠고요.
네.
또 한 분 떠나는 분이 바로 진영화 장관입니다.
<laughs> 예.
어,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이제 진영 장관께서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을 연계한 그 지금 수정안에 반대하기 때문에 사퇴를 했다.
거기에 반대하다가, 음.
그리고 이건 양심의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
어, 그래서 그 주무장관조차도 어, 위험성을 경고하고 또 책임지기 어렵다고 하는 그런 수정안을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국민들께 내미셨는데, 뭐 이 점과 관련해서는 뭐 어, 저희 정의당뿐만 아니라 어제 전병헌 원내대표를 만나서도 어, 국민연금과 연계된 어, 기초연금 수정안은 절대 우리가 수용할 수 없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예.
그래서 대통령께서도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는 어, 그런 그 방안을 야권과 진지하게 논의하는 그런 자세로 원점에서부터 다시 검토해 주셨으면 하고요.
음흠. 예. 예.
어, 진영 장관이 이제 그 뭐 수정안의 내용도 내용이지만은 그동안에 에, 그 주무장관으로서 몇 차례 그 청와대와 의사소통을 했는데, 의사소통을 희망했는데 뭐 잘 안 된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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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와대의 일방 통행식의 이 국정 운영에 대한 그 항명 사태 아니냐, 저희도 그렇게 보고 있고요.
본인이 이렇게 밝혔어요, 또. 예.
어, 이번 그 진영 장관의 항명 사퇴 사례는 이제 에, 나름대로 소신을 갖고 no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장관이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하기 어렵다는 그런 방증이라고 봅니다.
음흠. 예, 예.
그래서 어, 처음에 대통령 되시고 나서 책임 총리, 책임 장관제를 그 말씀을 하셨는데 에, 그게 무색하게 됐고요. 어, 저희 야당들도 그동안에 박근혜 대통령의 그 독선 정치가 야당을 배제하고 그래서 정치를 실종시킨 데 이어서 지금 국무위원들조차도 어, 그 책임 장관으로서 역할을 하기 어렵게 만드는 거 아니냐.
예.
그래서 이런 일방통행식의 권위주의적 통치 방식이 지금 한계에 다다랐다고 저희는 그렇게 봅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일각에서는 국무위원이라고 하는 사람은 정부 전체의 일원으로서 자기 부처만이 아니라 정부 전체의 일원으로서의 역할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아, 물론이죠.
또 보건복지부는 보건복지의 의견이 있을 수 있겠지만 또 기획재정부도 기획재정부의 입장이 있고 그런 협의 끝에 정부의 안이 최종 결정되면 주무장관은 어쨌든 그 일이 마무리될 때까지를 처리를 해야 책임이 있는데 혼자만 이렇게 불쑥 나가는 게 과연 옳은 일이냐 이런 의견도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민주주의는 이제 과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대통령의 한 말씀으로 그, 그 중요한 핵심 중에 핵심 공약이 폐기된다는 그 과정 자체가 저는 문제라고 봐요.
음흠.
진영 장관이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았겠지만은 그동안 어, 또 위원회까지 구성해서 이 안을 검토하면서 저는 뭐 수차례 여러 그 의사 표현이 있었다고 보고요.
예.
예, 그 과정에서 말 못할 만한 그런 주무 책임 장관으로서의 어떤 어, 그, 그 뭐 역할에 대해서 큰 회의를 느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음흠.
그리고 국무위원 전체로, 국무위원 중에 한 사람으로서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보건복지부 장관으로서 보건정책을 총괄하고 집행하는 주무장관으로서의 어떤 책임이 우선된다는 점에서 저는 이게 비단 보건복지부에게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고 과거에 에, 통일부의 경우에도 통일부 장관이 이제 남북관계와 관련해서 입장을 말씀하셨을 때 또 야밤에 청와대에서 그것을 번복하는 그런 그 사례도 있었습니다.
예. 음. 예, 예. 사례가 있었죠. 음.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대통령만 옳을 수가 있습니까? 야당도 옳고 또 장관들도 옳을 수 있는 거거든요.
예.
다 이런 부분적인 옳음을 가지고 서로 소통하고 대화하고 절충하고 타협하면서 어, 저는 그, 그 민주주의가 힘을 발휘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데, 저희도 야당의 입장에서 어, 볼 때 지난번 그 삼자 회동 때도 국민들이 대통령께서 뭔가 전국 타개의 해법을 좀 가져오실 줄 기대를 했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음흠. 예, 예. 뭐, 안 만나는 말 못하게 됐죠.
근데 <laughs> 뭐 야당에서 일곱 가지를 제안했는데 어떻게 백 퍼센트 다 대통령만 옳습니까?
예, 예. 음.
어떤 것도 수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 저희 걱정이 큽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내친 김에 그 기초연금에 대해서 좀 내용적으로 더 들어가 보죠.
예. 네, 네.
어제 전병헌 대표랑 도시락을 드시면서 <laughs> 협의를 하셨다고 했는데, 어, 일단 국민연금 연계안은 안 된다.
네, 네. 네, 물론입니다.
그렇죠?
예, 예.
어, 그다음에 원래는 전체를 다 주기로 했다가 이 상위 삼십 퍼센트 빼기로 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의견을 모으셨나요?
음, 일단은 이제 그 구체적인 방안 이전에 이게 이제 저는 공약은 또 집행하는 과정에서 수정될 수 있다고 봐요.
예, 예.
공약 수정 자체를 문제 삼는 게 아니고 이 기초연금 공약, 말하자면 이십만 원을 모든 어르신들께 다 준다는 공약은 특수성이 있습니다.
예. 음흠.
왜냐하면 과거 그 한나라당 정권 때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선거일 열흘 앞두고 대한노인회 가가지고 모든 어르신께 이십만 원씩 드리겠다 이렇게 약속을 한 다음에 이제 당, 대통령 당선되시고 인수위 차원에서 다 없던 걸로 됐어요.
예. 예, 예.
어, 그때도 이유가 뭐냐면 재원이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안 된다 이렇게 에, 됐던 것이고, 그런데 이제 박근혜 당시 후보께서 이번에는 이제 선거일 사십오 일 앞두고 대한노인회를 방문하셔서 똑같은 공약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야당들이 다 제기를 했습니다. 그건 엄청난 돈이 소요되는데 그러면은 재원 마련 방안이 뭐냐 했더니 에, 절대 증세하지 않겠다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나는 실현 가능하지 않은 공약은 아예 다 걸러냈다. 또 이렇게도 말씀을 하셨죠.
음. 예, 예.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러면서도 오히려 복지를 그, 어, 뭐 중요한 노선으로 삼고 있는 야당보다도 더 강한 안을 내셨고, 국민들께서 그래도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이 약속을 지키는 대통령이라고 생각해서 철석같이 믿고 이제 그 표를 드렸죠.
그렇습니다. 표를 줬는데, 음,
그런 점에서는 그 어르신들한테 저는 못할 일을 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죄송하다 사과 표명은 했는데 음.
예.
그럼 더 이상 어떤 게 있어야 한다고 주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점에 대해서는 좀, 어, 사실 그